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초월 속성의 고위력 프레임 로켓 발사기인 기호론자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마녀의 시즌 제작 무기 중 하나이죠. 예, 제가 영상을 다 올린 것 같아요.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자, 영상 제가 저번에 마녀의 시즌 파밍 방법 영상을 올렸으니까 그거를 확인해서 파밍 방법을 알고 파밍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무기의 특징점은 초월 속성 무기고 일단 고위력으로 나와가지고 자, PVE에서 상당히 쓸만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붙는 특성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왜냐면 야전 준비가 기본으로 탑재가 돼 있고, 이번에 양각대가 약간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저번에 먹었나? 이번에 맞을 거예요. 이번에 먹었기 때문에 양각대도 어느 정도 이제 사용해 볼 수 있는 특성이 됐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폭발적인 빛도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광폭 같은 것도 붙어 있고, 뭐 잡졸용으로 부하 같은 것도 있고, 근데 로켓으로 잡졸을 잡을지 모르겠어. 나는 추천 안 하지만 뭐 그런 것도 있다. 재장전을 올려주는 충격 증폭기까지 있어가지고 되게 나쁘지 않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로켓 발사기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메이저 로켓 발사기로 갈지는 모르겠어. 일단 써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듯 보입니다. 자, 그래서 PVE 추천 특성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렇게 그 발사기에 이렇게 뭐 총열들이 있잖아요. 간단합니다. 빨리 가서 박히는 게 제일 중요해요. 요거는 이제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어. 그렇지만 저는 빨리 가서 박히는 걸 당연히 추천합니다. 왜냐면 트래킹이 없기 때문에, 트래킹이 없으면은 빨리 쐈을 때 빨리 가서 박혀야 좀 더 적중률이 높아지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투사체 속도가 높은 게 무조건 좋단 말이야. 그러면 투사체 속도 높이는 게 강성 발사가 있어요. 그리고 빠른 발사가 있습니다. 둘 다 투사체 속도를 올려주지만 강성 발사가 이제 다른 거를 쭉 내리면서 투사체 속도를 올려주고, 폭발 반경 같은 거는 쓸데가 없어. 낮아도 상관이 없다는 소리예요. 이거 뭐 PVP에서 쓸 특성을 지금 집어주는 게 아니잖아. PVE에서는 잡졸 잡을 거 아니면 폭발 반경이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원래 직격할 건데 직격 안 하면 데미지가 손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강성을 가져가도 되고 빠른 가져가도 되는데 저는 강성 쪽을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충격 케이스를 기본으로 깔고 갑니다. 데미지가 조금 올라가요. 로켓 발사기의 요 정도 데미지는 꽤 크기 때문에 조금 올라가는 게 있어. 그리고 걸작은 재장전 쪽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걸작은 재장전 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보겠습니다. 이거는 딱 정해져 있어. 몇 개 고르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PVE에서는 무조건 야전 준비를 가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야전 준비를 가는 거 추천해 드려요. 야전 준비 가져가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좀 이게 아까 양각대를 얘기했잖아. 요게 야전 준비랑 시너지가 있습니다. <laughs> 이게 소지량이 <laughs> 증가하다 보니까 아마 탄 보유량이 좀 많이 늘어날 듯 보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양각대는 사격도 빨라지니까 사격 속도도 빨라진다고 해요. 자, 그래가지고 야전 준비랑 양각대 두 개를 이제 플러스 하면은 상당히 좋은 시너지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자, 뒤쪽 같은 경우에는 폭발적인 빛도 가져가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일반적인 데미지 특성으로 갔을 때는 폭발적인 빛으로 가시고, 좀 긴 레이드의 보스딜이 길거나 탄 수급이 어려운 레이드에 가시면은 야전 준비나 양각대 두 개를 조합하셔도 상관없다. 왼쪽 같은 경우에 야전 준비를 무조건 추천해 드리는데, 나는 뭐 탄 늘어나는 거 별로 이제 상관이 없다 하시면은 뭐 충격 증폭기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이제 접근 회피도 재장전은 늘어나니까 충격 증폭기가 빨리 날아가기도 하고 그 재장전도 매우 많이 빨라지기 때문에 되게 괜찮은 거긴 해요. <laughs> 되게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탄 하나가 <laughs> 아깝다. 야전 준비로 바로 가시면 될 듯 보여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마지막으로 강성이나 빠른 발사 둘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충격 케이스 가시고, 이거 그냥 고정으로 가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야전 준비 가시고 뭐 여에 따라 충격 증폭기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 아까 이 광폭 얘기했지만 광폭은 솔직히 좀 애매하고 양각대 아니면 폭발적인 빛 둘 중에 하나, 방금 전에 설명해 드렸듯이 가시면 됩니다. 걸작은 재장전이고, 걸작 말했었나? 아무튼 재장전으로 가시면 돼요. 뭐 잡줄 잡을 거면 부하로 가십시오. 다른 거는 필요 없고, 근데 이거는 보스용으로 충분히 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추천해 드리는 것이다. 자, 끝났습니다. 자, PVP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PVP는 간단해요. 로켓 발사기 PVP에서 로켓 발사기의 가장 중요한 덕목은 뭐냐? 폭발 반경, 투사체 속도. 폭발 반경은 근데 약간 애매해요. 근데 높을수록 좋으니까. 그 다음에 투사체 속도, 그 다음에 조작성. 왜냐면은 조작성 그냥 쏴도 되는데, 땅에다 박아도 되는데, 이제 조준을 빨리 하는 그런 게 좀 필요해가지고. 재장전 쓸모없고요. 안정성도 쓸모없습니다. 요렇게 따지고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고위력 프레임은 폭발 반경 기본으로 높다 보니까, 자, 보세요. 자, 충격 증폭기를 기본적으로 가져갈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걸작은 투사체 속도를 갈 겁니다. 자, 요렇게 갈 거예요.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되게 애매하잖아, 그치? 네 번째는 솔직히 고를 게 별로 없어.
<laughs> 고를 게 딱히 없어요. 뭐 여기에서 이제 그나마 괜찮은 거는 일단은 그 근접전 전문가, 어쨌든 죽이면은 근접전 전문가 되고, 부하, 그 다음에 위험지역도 약간 발동하기가 애매합니다. 아시죠? 그렇지만 뭐 이건 같이 폭사하자 할 수 있고 <laughs> 뭐 그래가지고 결국은 요 두 개 정도나 아니면 화음 정도를 가지고 갈 수 있을 건데, 자, 요 두 개 정도 화음 정도를 가지고 갈 수 있을 건데 진짜 애매하니까 여기는 셋 중에 하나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애매해요. 진짜 내가 뭐 골라주기가 좀 애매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는 특성에 대한 그 뭐 어쩌고저쩌고 요런 거보다는 그 능력치를 보고 가져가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투사체 속도가 충격증폭기 하면 꽤 많이 늘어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요거는 사용을 좀 해봐야 됩니다. 자, 투사체 속도 내파탄약이 올라가잖아, 그치? 자, 투사체 속도 10 올라가고 안정성 올라가고 폭발 반경이 10 떨어집니다. 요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그 잘 보고, 자, 여기 고속탄약 있네, 그지? 고속탄약이 마이너스는 하나 없네요. 자, 이렇게 하면 64까지 올라갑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제 폭발 반경을 좀 줄이지 않고 투사체 속도만 올리는 방향으로 가고 싶어. 그지? 자, 빠른 발사 해주면 될 것 같고, 자, 강성 발사는 좀 줄어드니까 요렇게 하면 강성이랑 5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요렇게 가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빠른 발사에 고속탄약에 충격 증폭기에 여기는 고를 게 없다고 했어 아까. 아무거나 골라요. 그 다음에 투사체 속도를 걸작으로 가져가시면 딱 끝일 것 같아요. 다른 거는 필요치 않습니다. 네 번째 특성만 좀 애매한 것 뿐이지 어느 정도 사용을 할 수 있을 듯 보여요. 네 번째 좀 더 좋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지만 약간 애매한 경우입니다. 어차피 한 발밖에 못 봤는데, 그지? 약간 애매한 경우이긴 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한 발밖에 못 봤는데 여러분들 다른 사람이 죽고 간 거 이제 수집가 같은 거 있으면은 두 발 받을 수 있을지도 몰라. <laughs> 근데 그럴 경우가 얼마나 많겠어요. 자, 그래가지고 뭐 요 정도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맞다, 폭발적인 빛도 PVP에서 구슬 만들기 뭐 어렵지는 않으니까 폭발적인 빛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아, 그죠? 공격력이랑 폭발 반경 증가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솔직히 광폭 빼고 화음도 약간 애매할 수 있지만, 그 다음에 양각대 빼고 나머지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이제 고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건 진짜 애매하다. 너무 애매해가지고 추천하기가 좀 애매해요. 많이. 아무튼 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무기도 PVE에서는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PVP에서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스탯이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요거는 써봐야 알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고 판단을 해주시는 게 좋을 듯 보입니다. 자, 아무튼 이번 영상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